생방 켰어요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Yo!하임 TV의 Yo!하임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생방송으로 돌아왔는데요. 앞서 구독자 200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! 오이 쉣. 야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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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야, 진짜 꺼줘라. 진짜 부탁이다. 진행 좀 하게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200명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이번에는 제가 기념으로 기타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러분들 좀 못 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일단은 영상에 올라간 어쿠스보다는 못 쳐요. 네, 많이 못 치는데 그래도 웬만큼은 칠 수 있다 정도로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쳐볼까요? 공유출은 안 되니까. 저작권 들어간다. 이거 여러분들 아실걸요? 베가의 첫사랑, 베가 첫사랑이라는 곡인데. 오케이. 자, 한번 해볼게요.
알아. 내 맘에 조용히 두드리면 눈에 뿌옇게 고여버린 널 흘려내야 해. 기억 그 빠른 시계바늘을 놓쳐
야, <laughs> 누구야?
널 알아보 마지막에 웃음일 거야. 서성을 드는 빛은 날 향해 비우고 재가 되지 않으려 난 돌아서 보지마. 빛을 피해 차오른
우리란 색은 갈 필요 없이 아름다운 영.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진짜 로우나 너는 진짜 잠깐 입 다물고 있어라. 아, 나 진짜 어? 감히 어? 어딜.
카운스 핑거. 핑. 준민, 아니, 로우님은 사라졌습니다. 1분 동안. 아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구독자 200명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진짜 와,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이 곡 노래 맞추시면은 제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곡 이름이 뭘까요? 방금 쳤던 곡. 에? 지금 안 들려요? 아, 이제 들리죠? 안 들리면 얘기해주세요, 앞으로. 저는 진짜 안 들리지? 네, 아닙니다, 그거. 그 곡은 아니에요, 여러분. 네, 아닙니다, 그거. 아, 이렇게 들리는구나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알아 내 맘에 조용히 따다 따라 따따라 따라 따따 따라 따라 따따라 따라라라 따따 따따 따따라 따따라 따따 따따. 로운이는 근데 정식 멤버가 아니라서 아마 매니저 아닐걸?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야, 마루야, 로운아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라. 어? 아, 나 진짜. 니들은 눌러야지. 야, 마루야, 로. 야, 근데 이거, 아니, 왜 소리가 안 들리지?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아, 진짜. 일단은 다시 한번 진심으로 구독자 200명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로운이는 무시하시고요. 앞으로도 즐겁게 방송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 생방에서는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 어쿠스님과 함께 합주를 진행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럼 요바! 와, 에릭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
에릭님은 근데 진짜 당황했겠다. 왔는데 끝났어. <laughs> 아니, 이상하게 이게 소리가 잘 안 들려요. 기타인데. 여봐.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어쿠스님과 함께 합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곡 이름은 The Spectre라는 노래입니다. The Spectre라는 노래로 합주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여바 여바.